자, 여러분은 테루의 사무실에 있습니다. 밖은 하늘에 구멍이라도 난 듯 세차게 비가 퍼붓고 바람이 세차게 불어 밖에 나가는 건 좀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.
자, 영상은 업로드했고 썸네일도 다 만들었고 이것만 편집자한테 전달드리고 자, 다 됐습니다.
아, 그래. 와, 나 멋있다, 야.
아유, 죄송합니다. 저희 급히 처리할 일이 있어서.
아니다. 근데 졸업하고 났으면 이제 뭐 굳이 뭐 존댓말 쓸 거 있나?
<clears throat>
마.
아이고, 그래도 교수님이셨는데 제가.
에이, 새끼. 그래. 아유, 그래도 제자가 이래, 야, 모니터를 세 개나 두고 이래 유튜버를 한다는데, 야, 신기하네.
근데 뭐 쓰는 거는 뭐 한두 개밖에 없어요. 한쪽은 이제 방송하면서 딴짓 할 때. <laughs>
에, 그렇구나.
어떻게 차는 좀 입맛에 맞으세요?
아예 고맙다. 난 원래 그냥 뭐 아무거나 다 먹고 그래갖고 괜찮네 이거 정도면.
음.
어, 아무거나 뭐. 니도 그냥 편 앉아라.
예예예.
야. 아따 보자. 그래갖고 뭐 미스테리 뭐 이런 쪽 한다고?
네, 주로 이제 채널에서 저희 또 채널 모토가 그거거든요.
아,
잠시 찾아보고 옵니다.
그래.
여기 던파, 여기 가운데 말달, 여기 블루.
아, 아니, 어디서 이상한 소리가.
<laughs>
네? <laughs>
어, 니 혹시 그 우마무스메 하나?
우마 예?
어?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예예예.
어, 그래.
말 들킬 뻔했네.
아씨, 아, 내가 요즘 뭐 오락 하나 하는 게 있어가지고. 어.
뭐 그 교수님 시절 교수실 때도 많이 하셨었잖아요.
야,
그죠?
네, 그렇지 사실. 예.
수업하신다고 수업 75 분인데 60분 동안 게임 얘기만 하시고.
아, 뭐 그러니까 아들이 좋아하길래 그냥 그래 했던 기고.
우마무스메는 10년 도 더 된 틀딱게임이다.
야, 그래도 우리 과 나와갖고 우리 과랑 관련 있는 일 하는 게 니밖에 없다.
좀
막 탐정이니 뭐 미스테리니 뭐 이런 거 할 아들이 어딨노? 전부 다 공무원 준비하러 가고 다들 그러더라고.
요새는 근데 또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아, 제 예전에는 그래도 굳은 신념이란 게 있었는데 요새는 또 너무 먹고 살자고 돈만 좇는 게 아닌지.
야, 아니야. 그게 사람들은 안 해본 사람들은 타협이라고 하는 건데 그게 타협이 아니라 그 중간점을 찾아가는 과정인 거지 전부 다. 그러니까 뭐 열심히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안심이다 나는.
감사합니다.
그래.
자, 그런 말을 하고 있는 사이에 오른쪽에 켜놓은 유튜브 채널에서 자동재생으로 뭔가 영상이 나오고 있네요.
이 뭐고 이 뭐 left side right side.
어어어어어
아, 니 뭐 이런 거 보나?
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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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자동 재생인가 봐요.
아, 노래 억수로 잘하네.
아유.
아니 교수님 혹시 이제 올해로 춘추가
어, 와, 나 57.
아이고 그건 그러실 때 됐네.
뭐가?
아니요, 아닙니다. 혼잣말입니다.
어, 그래. 아, 노력.
자, 다른 화면에는 오늘 천체 관련 소식이 조금 떠있네요. 오늘 밤부터 모레에 걸쳐 30년 만에 토성이 지구로 최고 가까이 다가옵니다.
음,
하늘이 맑다면 여러분들은 천체쇼를 볼 수 있지 않을까요? 하는 내용들이 화면에 떠있네요.
이게 뭐야? 30년 만에 광란의 환상 천체쇼?
천체쇼. 근데 뭐 옷에 날씨 이상해가지고 뭐 하늘을 그 볼 수나 있겠나?
보여드리겠습니다.
어?
아니 요새 기사는 다들 제목이 자극적이에요.
어. 아, 그래. 아, 뭔가 확실히 보여주겠습니다. 라 돼 있네. 어, 그래. 저 참 기사 제목도 참. 아이디어 한번 굴려보시겠습니까?
네.
네, 아이디어. 지능이죠.
그죠?
아이씨, 교수란 놈이 지능이 이것밖에 안 되나.
와.
아무 생각이 없다. 그래, 뭐 전체 쇼 하는 것 같다.
저도 한번 굴려볼게요.
네.
와, 난 65야. 교수보다 높음.
응. 아니, 65로 굴려야 되긴 하는데 어쨌든 80.
어제 89라 실패했어.
아니야, 65로 굴려야 돼. 어차피 실패네.
네.
어.
<laughs>
65로 굴렸으면 다른 미래가 펼쳐지지 않았을까?
그럴 수는 있지만 어쨌든
굴려만 봄.
젠장.
33 성공이지, 이거. <laughs>
우리 둘 다 아무 생각 없다 그냥. 어, 그래 뭐 전체 쇼를 한다 하는데 뭐.
아, 30년 만이면 네, 뭐 뭐 그런 신기하네요.
음.
예.
그러게 토성이 가까이 오면 또 잘 보이긴 하니까.
음.
그것도 다른 옆반 교수 중에 또 천체 그거 좋아하는 사람 있어갖고 씨.
아, 근데 그쪽은 저희 대학원생분들이 많던데.
그치 아무래도 우주시대에도 이제 뭐 열린다 카느니 뭐니 뭐 <tsk> 벌써 뭐 22세기 오고 있는데.
근데 그쪽 교수님 소문이 조금 좀 그쪽 교수님하고 연은 있으신가요?
음.
제가 그 좀 이게 안 좋은 말로 들릴 수도 있어서
아, 개하네 개하네. 뭐 그 사람들.
그 천체학을 이제 하시게 됐다는 계기가 그 SNS에서 이제 글 하나 보고 시작하셨다고.
예, 예. 무슨 글 보고 시작했다는 얘기가 있노?
그 아 누구 글이더라? 그 일론 머스크인가
아, 맞다. 21세기 초반에 유명했던 아저씨다.
네.
예.
아, 지금은 2030년대입니다.
2030년이야?
예.
아, 2100년인 줄 알았네. 씨.
뭔가 2100년으로 다들 알고 있더라고. 2030년이 맞아요. 2031년인가?
2031년. 아, 한 10년 전에 억수로 유명했지.
응.
아저씨. 테슬라 사장이었잖아.
그쵸.
예. 막 화성 간다 했는데 뭐 지금 인자 달에 겨우 좀 가 있는데 뭐
내가 뭔가 말을 잘못했었나봐.
화성을 언제 가?
이때 누군가 사무실에 문을 두드립니다.
아, 문 두들기는 소리였어? 오케이.
어, 손님 왔는갑다, 야.
네.
문 여나요?
아니요. 누구세요?
밖에 사람들은 말이 없습니다.
누구세요?
뭐고?
문을 열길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러고.
그걸로 볼게요. 거기 그 뭐야 군영.
봐보세요.
응. 봄.
검은 옷 입은 남성이 3명 서 있습니다.
교수님.
어?
문 밖에 이상한 사람들이 있는데요?
니 뭐 탈세했나?
확실하뇨. 무슨 말씀을. 저 그 세무사 통해서 꼬박꼬박 세금 잘 내고 있습니다. 교수님 혹시 뭐
아, 나는 뭐, 아, 옛날에 프로파일 내 아닌데? 난 딱
갑자기 찾아오신 이유가
아니 네가 뭐 얘기나 하자 해가지고 왔다 아이가 마.
저 한번
뭐
아시는 분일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겠어요?
한번 볼까 하면서 쓱 나도 한번 봅니다.
예.
검은 옷 입은 남성이 3명 있습니다. 당신이 아는 얼굴은 없습니다. 달리 여러분에게 위해를 가하려고 하는 것 같진 않습니다.
아니 뭐 딱히 뭐 면식이 있고 이러진 않은데. 몰라, 니 차
누구세요?
말 못 하시는 분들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열어봐라.
제가요? <laughs>
니 집 아이가 여기.
그렇긴 한데.
어.
저거 할게요. 걸어 잠근 거
어.
문만 살짝 열어보고.
예.
당신은 얼굴을 빼꼼 내밀고 그 사람들을 바라봅니다.
빼꼼.
그 사람들은 선글라스로 눈을 가리고 있어 표정은 읽을 수 없지만 당신을 보더니 이렇게 말합니다. 자네가 테루 맞나?
"사람 잘못 보셨습니다." 하고 문 닫을래요. 쿵.
대로야 뭐라 카대?
저보고 테러냐고 하는데요?
니 뭐 부업하는 거 있나?
아니요. 부업은
밖에 사람들은 다시 문을 두드립니다.
이제 누구세요?
의뢰를 하러 왔는데 지금 받지 않는 건가?
아 아이고 이래. 저기 기다려 봐. 이제 속으로 생각해야겠다. 아 요새 그 채널 수익도 변변치 않고 딱히 할 콘텐츠도 없었는데 위례.
듣고 난 생각합니다. 새끼 부업하는 거 맞네.
<laughs> 그래서 문 좀 열겠습니다 이번에.
네.
네.
자,
네. 아유 안녕하세요. 어쩐 일로 의뢰라고 하셨
검은 옷 입은 남성들은, 검은 정장을 입은 남성들은 방에 들어와 이렇게 말합니다.
네.
사람을 좀 찾고 있는데,
사람. 네. 그 제가 뭐 사람을 찾아주거나 그런 일은 딱히 하고 있지 않은데.
그 오른쪽에 계신 분은 누구신가?
아, 도모.
어
네. 히나타 아키나라고 합니다. 저 대학에서 테루의 교수님이었고 교수했었습니다.
교수님이라.
예.
그럼 얘기가 빠를 수도 있겠는데.
무슨 일이십니까?
여하튼 조금 설명하기 힘들지만 사람을 좀 찾아줬으면 좋겠어. 뭐 밖에 날씨도 좋지 않지만은 우선 일을 받겠나? 아니면
어 아니면
마 일단 테루 찾아온 손님이니까 테루야 네가 뭐.
뭐 보수라면 선금으로 100만 원을 지불하지.
저 우선 금액에 대한 얘기는 둘째 치고 몇 가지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요.
뭔가
첫째로 이 사람이 누구인지, 두 번째로 이 사람을 왜 찾으려고 하는지 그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시면.
이쪽에서도 말하기가 쉽지 않아.
왜?
그럴 만한 일일세.
제가 여기 옆에 앉아서 옆으로 딱 보면서 심리학 한번 굴려볼 수 있겠습니까?
네.
심리학 60입니다. 예? 실패했네.
이 사람들은 뭔가 숨기고 있는 건 분명하지만 그 꿍꿍이를 알 수는 없습니다. 그렇게 말하며 이 남자는 안 되겠군, 현물을 보여주는 게 빠르겠어 라고 하며 옆에 있는 가방을 꺼내 여러분에게 열어줍니다.
혼자 생각하고.
가방 안에는 완전히 일본 엔으로 100만 엔이 들어있습니다. 일단 이걸로 선금. 찾아온다면 추가로 500만 원 던져주겠네.
잠깐만. 환율, 일본 엔,
야, 지금 엔 좀 낮아.
엔적이네 지금. 100만 엔. 뭐야, 얼마 안 되잖아.
테루야 잠깐만. 테루야.
아니, 예.
네 유튜브 하면서 광고 하나 받으면 네 MCN도 없다고 들었는데 뭐 얼마 받노?
현 구독자가 지금 야, 나 얘 구독자 얼마냐? 기억이 안 난다. 그래도 한 실버 버튼은 받았을 거 아니야. 2, 30만이라 치고 좀 받죠?
뭔가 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이게 모자란가?
<coughs>
이봐, 가방 하나 더 꺼내.
이것만 어떤가?
그 가방 안엔 뭐가 들어있죠?
똑같이 100만 엔의 현금이 들어있습니다.
음. 아, 뭔가 찝찝한데. 저 잠시 교수님하고 얘기 좀 해도 되겠습니까?
그래. 그렇게 하시죠.
근데 초면에 반말질이지?
뭘 또 나한테 물어보려고.
<laughs> 어, 교수님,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어.
100만 엔이라면 사실 적은 돈 아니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크게 이제 리스크를 무릅쓰고 그렇게 얻을 만한 돈은 아니거든요.
일단 첫 번째,
네.
어떤 리스크가 있는지 벌써 단정을 지어버렸다.
전혀 알 수가 없는 상태니 리스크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판단을 했습니다.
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. 그러니까 그러면 일에 대한 이야기를 네가 먼저 진행을 했어야겠지?
음.
지금 너의 행동은 돈이 모자란다라고밖에 저 사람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
사실 요새 좀 궁하긴 합니다. 네.
그러면 그렇게 얘기를 좀 끌어가봐. 어떤 내용인지, 네가 어떤 리스크를 안아야 되는지에 대한 조사가 전혀 없었어. 이거는 우리 프로파일링 내가 가르쳐줬을 때 기본이었잖아. 그쪽부터 한번 해나가보자.
뭔가 근데 저거 같다. 게임 튜토리얼 한 것 같아.
<laughs> 역전재판 같지 않아요?
약간 그러네. 브금도 역전재판 브금 아님 이거? 아닌가?
아, 모두 무료 부금입니다.
뭔가 역전재판스러워.
NPC가 된 느낌이에요, 저 지금.
저기 선생님들
무슨 일인가?
꺼주세요.
아, 200으로 모자라나. 그래 뭐. 가방 몇 개 가져왔지?
아,
3개째입니다.
역제면 튜토리얼 조력자는 죽어야 하는데.
그거까지 넘겨줘.
3 개면은 잠깐 얼마지?
300만 엔이죠?